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네마스터 영상에 효과 주기를 해보겠습니다. 크로핑, 마스크, 비네트 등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1번 트랙에 영상을 하나 배치했습니다. 네, 영상이나 사진이나 상관이 없고요. 자, 그런 다음에 2번 트랙에 레이어를 터치하고 미디어를 터치하고 네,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사진을 터치하고 크롭을 터치합니다. 자, 이 크롭은 내가 원하는 대로 자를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네, 내가 보여주고 싶은 만큼 원하는 대로 자르고요. 자, 마스크를 킵니다. 마스크 모양은 여기서 결정하는데요. 마스크를 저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으로 선택했습니다. 네, 체크. 자, 마스크에 보면은 네, 페더가 있어요. 페더가 0일 때는 딱 그 모양 그대로 보여주는 거고요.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조절점을 움직이면 경계선이 부드럽게 됩니다. 예, 그래서 경계선을 부드럽게 하고요. 체크했습니다. 자, 나간 다음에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옮겨줄 수가 있고, 예, 줄였습니다. 체크. 자, 요 사진을 하나 더 복제해 가겠습니다. 터치하고 왼쪽에 점 3개를 터치하고 복제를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타임라인을 클릭하고 꾹 눌러서 옆으로 보냈습니다. 예. 그러면 똑같은 위치에 지금 두 개의 사진이 있는데요. 요거는 모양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움직여서 이쪽으로 움직여서 크롭 툴을 누르고 아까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네, 원으로 바꿨습니다. 네, 타원이 됐네요. 타원이 된 상태에서 네, 체크하고 다시 터치하고 들어가서 크롭으로 들어가서 페더를 더 부드럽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 한번 보면은 네, 이렇게 영상 위에 사진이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똑같은 사진을 복제해서 하나는 위에서 하나는 밑에서 모양도 다르게 넣어봤습니다. 자, picture in picture, 예, 사진 위에 사진을 올려놓는 것을 보고 PIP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비네트를 줘보겠습니다. 자, 영상 1번 트랙에 있는 영상을 터치하고 비네트를 키기만 하면 됩니다. 네, 비네트 가해가 약간 까맣게 생겨서 신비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자, 비네트는 선택의 여지가 없고요. 그냥 켰다 껐다 요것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켰다가 껐다. 자, 그럼 나는 좀 더 색다르게 사진을 아니면 영상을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네, 자, 이제 끝에다가 영상을 끝에 놓고 미디어를 터치하고 단색 배경을 터치합니다. 자, 잘 보이게 노란색을 하나 터치했습니다. 네, 노란색을 좀 길게 해주고요. 자, 사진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터치하고 미디어를 터치하고 네, 사진을 하나 불러왔습니다. 네, 불러와서 네, 요 크기에 맞게 네, 화면 크기에 맞게 늘려주고요. 자, 크롭 툴을 누릅니다. 마스크를 켜고 자, 마스크 모양을 터치하고 네, 무슨 모양으로 할까요? 네, 역시 원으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상태는 칼로 자른 것처럼 네, 선명하게 타원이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2번 트랙에 있는 사진을 터치하고 크롭을 터치해서 페더를 완전히 오른쪽으로 가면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가해가 노란색 안에 노란색이고 네, 사진이 타원으로 보이고 있지요. 네, 이렇게 하면 사진을 다양하게 영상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네, 처음부터 한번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